출애굽기 37장 1부 살레리 조각목으로 궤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이 순금으로 안팎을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만들었으며, 삼금 고리넷을 부어 만들어 네 발에 달았으니, 곧 이쪽에 두 고리요, 저쪽에 두 고리이며, 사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 금으로 싸고, 오그채를 괴 양쪽 꼬리에 꿰어 괴를 매게 하였으며 육순금으로 속재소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반 너비가 한 규빗 반이며 칠금으로 그룹 둘을 속재소 양쪽에 쳐서 만들었으되 파란 그룹은 이쪽 끝에 한 그룹은 저쪽 끝에 곧 속재소와 한 덩이로 그 양쪽에 만들었으니 구 그룹들이 그 날개를 높이 펴서 그 날개로 속재소를 덮었으며 그 얼굴은 서로 대하여 속재소를 향하였더라. 10 그가 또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두 규빗, 너비가 한 규빗, 높이가 한 규빗 반이며 11순금으로 싸고 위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태를 둘렀으며 1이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었고 13상을 위하여 금고리 넷을 부어 만들어 내발위내 모퉁이에 달았으니 14그 고리가 턱 곁에 있어서 상을 매는 채를 꿰게 하였으며 15또 조각목으로 상멜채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16상 위에 기구 곧 대접과 숟가락과 잔과 따르는 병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 17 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그것을 쳐서 만들었으니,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이 그것과 한 덩이로 되었고, 18가지 여섯이 그 곁에서 나왔으니, 곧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으로 나왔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으로 나왔으며, 19 이쪽까지의 살구꽃 형상의 잔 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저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 색과 꽃받침과 꽃이 있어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6이 그러하며 20등잔대 줄기에는 살구꽃 형상의 잔넷과 꽃받침과 꽃이 있고 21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6을 위하여는 꽃받침이 있게 하였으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였고 또다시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되게 하였으니, 22이 꽃받침과 가지들을 줄기와 연결하여 전부를 순금으로 쳐서 만들었으며, 23 등잔 일곱 과그불집게와 불똥 그릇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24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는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었더라. 25 그가 또 조각목으로 분양할 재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한 규빗이요. 너비도 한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두 규빗이며 그 뿔들이 제단과 연결되었으며 2 6 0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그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0를 둘렀고 2 7 0 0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었으되 곧그 양쪽에 만들어 0단을 매는 0를 꿰게 하였으며 28 조각목으로 그체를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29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출애굽기 38장 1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이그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수로 쌌으며 3. 재단의 모든 기구 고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고 4. 재단을 위하여 녹그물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5. 그 녹그물 네 모퉁이에 체를 꿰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육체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수로 싸고 칠 제단 양쪽 고리에그 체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팔 그가 노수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로 하였으니 곧 회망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구크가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10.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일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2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비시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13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비시라. 14문 이쪽에 포장이 15 규비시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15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15 규비시기요. 그 기둥이 셋씩 세식, 받침이 셋씩이라 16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17기둥 받침은 노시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18뜰의 휘장문을 청색자색홍색실과 가늘게 꼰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19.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오 그 갈고리는 은이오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20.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 21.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묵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마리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22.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23. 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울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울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배 실로 수놓은 자더라 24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2 5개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26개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 반세계 씩이라 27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무늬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28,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29 드린 노은70 달란트와 2,400 세겔이라, 30 이것으로 회망 문 기둥 받침과 노 재단과 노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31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 문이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